야.
왜 수영장?
아.
<laughs> 뭐냐?
야. 야, 내가 드디어 대단한 마법을 익혔다.
뭐냐?
아, 이거 함부로 보여주면 안 되는 건데.
어, 다 보여주게 생겼네.
<laughs> 겁내 쩌는 거야.
또 마법이야? 액자가 있어. 어떤 아이템 액자지. 저 안에 아이템을 넣을 수 있어.
야, 준비가 끝났어. 자, 지금부터 우리는 환상의 세계로 떠납니다.
어.
야, 넌 동심이 없냐? 호호! 뭐 이런 거 없냐?
팅커벨이야. 어.
아, 진짜 팅커벨이 울면서 가겠다, 야.
야, 나 팅커벨 세 살 때 끊었어.
야, 너무 애기 때 끄는 거 아니야? 어? 아, 뭐 끊었다 하니까 뭐 피다가 끄는 거 같은데 되게 말하는 게.
<laughs> 미쳤냐?
어?
뭔데?
신비의 세상으로 간다.
어, 얘가 입이라도 벌려? 뭐해 얘? 어? 어? 뭐야 이거? 야, 이게 마크에서, 야, 이게 마크에서 가능한 거야?
<laughs>
아, 뭐야? 이런 게 어딨어 마크에.
아니, 내가 신비의 세상이라고 했잖아.
얘네 무슨 범위가 있는 거 아니었어? 특정 막 그런 게?
우리가 아는 아이템 액자 내가 딱 보여줄게, 운터. 아, 위, 옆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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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.
어.
이거 천장에 설치했다고 생각해. 너가 본 거 이게 다지.
어.
지금부터 환상의 세계로 떠납니다.
아니 뭐냐고. 이딴 게 어딨어.
<laughs> 방법 커맨드에다가 좀 넣어볼까? 이야, 이야, 완전 놀이기구야.
야.
<laughs>
진짜 놀이기구네. 야, 어지러워. 토해, 야.
나 이거 이런 놀이기구 한국에서 이런 거 본 적 있는 것 같아. 삼백육십 도 돌아가는데 이거.
어, 있지, 있지. <laughs> 너무 빠른 거 아니냐? 야, 이거 뭐 쳇바퀴야?
야, 이거 바퀴 표현하기 좋겠는데?
어, 이거 <laughs> 신기하다. 이게 뭐야?
오.
바람이 너무 심하게 부는 거 아니냐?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<laughs>
참 희한하네.
그치, 희한하지?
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? 나 마크 하면서 이거 처음 봤다, 근데 이거.
나는 받겠냐? 오, 오.
오, 야, 뭐야 이거? 야, 이거.
<laughs> 시간이 멈췄어. 야, 이거 진짜 호그와트에서 데려가는 거 아니야?
야, 카드 날리 휘날려가지고 시간 멈춘 것 같아.
마법사들의 액자 멈춘 거 같잖아. 어?
<laughs> 그러네.
야, 이거 멋있는데 근데 이렇게 멈춰놓으니까? 이게 어떤 원리인지 난 한 방에 설명할 수 있어. I am genius.
그래.
야, 얘 같은 반응 좀 해봐.
네가 지니어스인데 내가 왜 이해를 해야 돼?
바로 설명 가능하지.
아, 그냥 단순히 얘가 아니, 그럼 이렇게 돌아야지.
아, 어, understand? 얘, 얘, 얘가 이렇게 안 돌고 이렇게 도네. 어. <laughs>
아니, 그런 게 어딨어?
보는 방향에 따라서 이따구로 도네. <laughs> 이렇게도 돌릴 수 있어. 어? 자, 이제 내가 좀 그 환상의 세계라는 게 좀 이해가 되지 않니?
그래, 환상의 세계다.
정신이 혼미해진다니까 이거 보고 있으면.
야, 상상치도 못했다 이거.
어? 자, 이게 시야 좌우로 돌린 거. 자, 이게 상하.
야, 둘 다 돌릴 수 없냐?
둘 다 돌릴 수 있지 물론. 우와!
우와, 우와, 우와.
우와! 우와!
우와, 뭐. 야, 이거 진짜 과학이다. 이거 미쳤다. 이거 신비다. 이거 진짜.
야, 이건 진짜 신비다. 야, 이건 진짜 해리포터에서 나올 것 같아. <laughs>
우와. 우와, 뭐야 이거? 야, 이거 진짜 놀이기구인데?
야, 진짜 마법 같아. 야, 샤랑샤랑 뽕 좀 해봐라 니가.
뭐야?
샤랑샤랑 뿅 좀 해봐라 니가.
그게 뭔데?
마법.
이미 네가 쓴 거 아니야 근데? <laughs> 이미 돌아가고 있잖아.
아, 나 진짜. <laughs>
와.
이야. 오, 겁나 신기해.
야 이건, 야 이건 진짜 신기하다.
<laughs> 그니까.
야 이건 <laughs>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. 이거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. 이...
야, 딱 소리 내면 이거 이거 부숴줘. 진짜 멋없다.
어떻게 발견했냐 이거.
사실 제일 먼저 셜커를 돌려봤었지. 걔는 안쪽에 내용물만 돌아가더라고.
귀엽네.
<laughs>
그러네. 왜 내용물 들어가 또 쟤는.
그러다가 안 돌아갈 것 같은 애들 몇 개 소환해보다가 야, 이것도 돌아가.
어 이렇게.
<laughs>
야 이거 돌아가는 거냐 지금 이거? 꽃다발이야? 야,
근데 저런 거 다 제치고 얘가 너무 어, 너무 쩔어가지고
야 얘 넘사야. 너무 대단한 걸 밟았어. 아 이제 싱거워졌어. 진짜 신비다.
액자 돌아감.